점심 배달 왔습니다.
아, 아이고, 좀 무거운데 못 털어. 들어가서 먹어도 되는데.
출장 가방 다녀오시느라 점심도 그러셨다면서요. 바지락 넣고 당신 좋아하는 애호박 송송 썰어놓고 칼국수 끓였으니까 불기 전에 드셔봐요.
아, 냄새가 기가 막히구만.
국물부터 드셔봐요.
오늘 하루 종일 힘을 썼더니만 숟가락 들 힘도 없어요. 곡지 씨가 좀 떠서 먹여줘요.
나이 들어가면서 점점 어린애가 되는지 몰라. 아, 놈들 보면 어쩌려고 숭하게.
당신하고 나밖에 없는데 볼 사람이 어디 있어요. 자, 어서 호호하고 불어서 먹여줘요.
참. 아,
음, 좋다. 곡지 씨 섬섬옥수로 먹여주는 게 더 맛있네.
이제 늙어가면서 점점 느끼해지는지 몰라. 어이구 닭살.
닭살이 끼치도록 내가 더 좋아요.
이 양반이 점점.
점점 더 내가 좋아지죠, 곡지 씨. <laughs>
싱거운 소리 그만하고 얼른 드시기나 여요. 참, 자요.
아, 아, 맛있다. <laughs>
끼니는 챙겨 먹는지 모르겠네. 애간장 그만 녹이고 돌아와요, 얼른. 내가 애호박 숭숭 썰어놓고 칼국수 맛있게 끓여 드릴 테니까.
KBS.